안녕하세요. 달빛철학 구독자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는 겉으로는 순하고 부드러워 보이지만 내면에는 자신만의 확고한 생각과 뛰어난 지혜를 감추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순한 척 여우처럼 숨기는 똑똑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달빛 철학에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려 합니다. 이들의 지혜로운 인간관계 조언과 현명한 삶의 태도를 통해 우리 모두가 더욱 행복하고 풍요로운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수많은 인연을 맺으며 살아갑니다. 그 속에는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는 결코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특히 순한 여우 유형은 겉으로 드러나는 부드러움과 친근함 뒤에 남다른 통찰력과 상황, 판단 능력을 감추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약삭빠른 것을 넘어 지혜롭게 자신의 의도를 숨기고 원하는 바를 성취하는 탁월한 재능을 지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깊이 있게 이해한다면 여러분은 주변의 인간관계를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자신도 이러한 똑똑한 여우의 면모를 지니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가 이러한 특징들을 보이고 있지는 않은지 잠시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더욱 흥미로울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관계 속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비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저 순진하고 연약해 보이는 모습 뒤에 숨겨진 그들의 진짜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들의 섬세한 행동 하나하나에는 치밀한 계산과 정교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이 어떻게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고 어떻게 미묘한 상황을 능숙하게 통제하며 또 어떻게 자신만의 목표를 달성하는지에 대해 면밀히 살펴볼 것입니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 여러분은 사람을 이해하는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될 것이며 이는 여러분의 삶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지혜로운 전략들의 문을 활짝 열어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칭찬의 달인이라는 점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듣기 좋은 말을 건네는 립 서비스의 수준을 넘어섭니다. 상대방이 진정으로 무엇을 듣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그 칭찬이 어떤 순간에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할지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칭찬은 마치 마법처럼 상대방의 도파민을 자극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식적이거나 흔해 빠진 칭찬이 아니라 상대방의 고유한 특징과 현재의 상황을 섬세하게 고려한 센스 있고 특별한 칭찬을 건넵니다. 예를 들어, 와, 다른 사람들은 생각지도 못한 부분까지 신경 쓰셨네요. 역시 디테일이 다르십니다. 이와 같은 칭찬은 상대방의 숨겨진 노력과 특별함을 부각시켜줍니다. 이러한 칭찬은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호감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장점이나 노력을 진심으로 발견하고 그것을 구체적이고 진정성 있게 표현할 줄 압니다. 단순히 오늘 옷 정말 잘 어울리세요라고 말하는 대신 오늘 입으신 재킷 색상이 정말 독특하고 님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려서 훨씬 더 전문가 같아 보이세요. 와 같이 구체적인 이유와 긍정적인 효과를 덧붙여 칭찬합니다. 이런 섬세한 칭찬은 상대방에게 자신이 특별하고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주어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특히 남성들의 경우 자신의 능력이나 노력을 인정받고 싶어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넌 못하는 게 뭐야? 다 잘하는 것 같아. 어쩜 이렇게 어려운 일을 척척 해내세요? 와 같은 칭찬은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는 단순한 아첨이 아니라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동기부여를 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이들은 칭찬의 진정한 가치를 알고 그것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현명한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자연스럽게 친밀감을 쌓는 스킨십의 고수라는 점입니다. 스킨십은 상대방과의 물리적, 심리적 거리를 좁히는 매우 강력한 수단입니다. 하지만 서툰 스킨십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순한 여우들은 스킨십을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활용합니다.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거나 대화 중 팔을 살짝 터치하는 등 과하지 않으면서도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만듭니다. 이러한 스킨십은 무의식 중에 상대방에게 친밀감과 유대감을 심어주고 경계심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들의 스킨십은 계산된 것이지만 결코 어색하거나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는 고도의 사회성과 상황 판단 능력을 요구하는 행동입니다. 그들은 스킨십을 통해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에게 편안하고 친근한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할 때 상대방의 팔을 살짝 치는 행동이나 공감하는 마음으로 어깨에 손을 올리는 제스처는 친밀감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스킨십은 상대방의 무의식 속에 긍정적인 감정을 심어주며 이 사람은 나와 가깝고 편안한 사람이라는 인식을 형성하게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스킨십이 결코 의도적으로 보이거나 부담스럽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순한 여우들은 이러한 미묘한 경계를 정확히 알고 있으며 상대방의 반응을 섬세하게 살피며 스킨십의 정도를 조절합니다. 그들의 손길은 상대방에게 위로와 지지를 주기도 하고 때로는 은근한 설렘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 접촉을 넘어선 심리적 교감을 이끌어내는 고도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밀고 당기기의 심리전에서 완승하는 달인이라는 점입니다. 이들은 쉽게 자신의 마음을 전부 드러내지 않고 때로는 다가오는 듯 하다가도 다시 멀어지는 전략을 사용하여 상대방을 애태우게 만듭니다. 사람의 심리상 너무 쉽게 얻어지는 것에는 큰 가치를 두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순한 여우들은 이러한 인간 본연의 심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들은 때로는 다정하게 다가가 상대방의 마음을 흔들고 그러다가도 갑자기 거리를 두어 상대방이 자신에게 더 집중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밀고 당기기 전략은 상대방에게 자신에 대한 흥미와 호기심을 끊임없이 유발하며 자신에게 더 깊이 빠져들게 만듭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섬세하게 조절하며 관계의 주도권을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자신에게 호감을 보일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약간의 시간차를 두거나 다른 화제로 전환하여 상대방의 궁금증을 증폭시킵니다. 그러다가 상대방이 조금 지쳐갈 때쯤 다시 다정하게 다가가 관계의 불씨를 지피는 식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상대방이 자신을 정복해야 할 대상으로 인식하게 만들고 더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게 만듭니다. 이들은 마치 낚시를 하듯 미끼를 던지고 물고기가 물기를 기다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 서두르지 않으며 상대방의 반응을 면밀히 관찰하며 다음 수를 결정합니다. 이들의 밀고 당기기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상대방의 심리를 정확히 읽어내고 관계의 역학을 조절하는 고도의 지능적인 전략입니다.
이들은 너무 뻔한 관계보다는 예측 불가능한 관계 속에서 상대방이 더 큰 매력을 느끼게 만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속을 알 수 없는 신비감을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순한 여우들은 겉으로는 친절하고 호의적이지만 자신의 속마음을 좀처럼 드러내지 않아 상대방을 끊임없이 헷갈리게 만듭니다. 그들은 자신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쉽게 짐작하기 어렵게 행동합니다. 이러한 속을 알 수 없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지속적으로 호기심을 자극하고 그들을 더 깊이 탐색하려는 욕구를 불러일으킵니다. 사람들은 의도가 너무 뻔히 보이는 사람보다 의중을 알 수 없는 사람에게 더 강하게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과도하게 표현하지 않으며 항상 어느 정도의 심리적 거리를 유지합니다. 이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할까? 나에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게 만듭니다. 이러한 신비감은 상대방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그들이 스스로 답을 찾으려 노력하게 만듭니다. 때로는 호의를 베풀면서도 그것이 단순히 친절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자신에게 특별한 호감이 있는 것인지 상대방이 혼란스러워하도록 행동합니다. 이들의 모호함은 강력한 매력으로 작용하며 상대방을 자신에게 더욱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습니다. 이러한 신비감은 또한 그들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어 기제가 되기도 합니다. 자신의 패를 모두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상대방에게 약점을 잡히지 않고 항상 우위에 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다 보여주면 흥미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능숙한 척 연기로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지혜입니다. 순한 척 여우들은 순진한 척, 모르는 척 또는 어리숙한 척 등 다양한 척 연기를 통해 자신의 의도를 숨기고 원하는 것을 얻어냅니다. 이들은 연기력이 뛰어나서 그들의 척은 결코 어색하거나 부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어머, 저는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혹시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와 같이 순진한 표정으로 도움을 요청함으로써 상대방의 보호 본능을 자극하고 쉽게 도움을 받아냅니다. 이러한 연기는 특히 남성들에게 보호해 주고 싶은 연약한 존재라는 인상을 심어주어 기꺼이 자신을 도와주게 만듭니다. 그들은 상황에 따라 필요한 가면을 자유자재로 바꿨습니다.
때로는 세상 물정 모르는 순수한 모습으로, 때로는 조금은 어리숙해 보이는 모습으로 상대방의 경계심을 허물고 친근함을 유도합니다. 이러한 척 연기는 상대방이 자신을 만만하게 보거나 혹은 무해한 존재로 인식하게 만들어 그들의 진짜 의도를 눈치채지 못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척은 결코 단순히 속임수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상대방의 심리를 꿰뚫어보고 그들의 반응을 예측하며 가장 효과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려는 고도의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으며 그것을 얻기 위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는 영리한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나약함을 가장하여 상대방의 강점을 이용하는 지혜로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때로는 나쁜 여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당당함입니다. 항상 착한 모습만 보이려고 하는 것보다는 필요할 때 나쁜 여자처럼 행동하는 것이 오히려 더 매력적일 수 있다는 것을 이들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의도가 너무 뻔히 보이는 사람보다 의중을 알 수 없는 사람에게 더 강하게 끌립니다. 순한 척 여우들은 필요할 때 단호하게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거나 상대방의 예상과 다른 행동을 함으로써 자신을 더욱 매력적인 존재로 부각시킵니다. 이러한 의외성은 상대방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고 그들을 자신에게 더욱 깊이 매료되게 만듭니다. 그들은 불합리한 요구에 아니요라고 말할 줄 알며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상대방에게 이 사람은 주관이 뚜렷하고 자기 가치를 아는 사람이구나라는 인상을 줍니다. 착하기만 한 사람보다는 때로는 예측 불가능하고 도발적인 모습이 더욱 강렬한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나쁜 여자의 모습은 극단적인 이기심이나 무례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하고 상대방에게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만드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관계나 상황에서는 단호하게 선을 긋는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들을 더욱 독립적이고 매력적인 존재로 보이게 합니다. 일곱 번째 특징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설렘을 유발하는 능력입니다. 순한 여우들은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나중에 우리와 같은 미래 지향적인 멘트를 적절하게 사용하여 설렘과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예를 들어, 나중에 우리 꼭 같이 가봐요. 다음에 같이 해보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와 같은 말들은 상대방에게 관계의 지속성과 발전 가능성을 암시하며 긍정적인 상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상대방의 마음을 간지럽히고 자신과의 관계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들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단순히 현재에만 국한시키지 않고 미래로 확장시키는 데 능숙합니다. 이러한 대화는 상대방이 자신과의 관계를 더욱 진지하게 생각하게 만들고 더 많은 노력을 투자하게 만드는 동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나중에 우리 이런 거 같이 해보면 정말 좋겠네요 라고 말하며 자연스럽게 다음 만남을 기약하거나 관계의 진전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미래에 대한 암시는 상대방에게 자신과의 관계가 더욱 특별하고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인상을 주어 자신에게 더욱 몰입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꿈과 계획에 공감하며 그 안에 자신을 자연스럽게 투영시키는 방식으로 관계의 깊이를 더해갑니다. 이러한 전략은 상대방이 자신과의 미래를 함께 상상하게 만들고 이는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여덟 번째 특징은 부정적인 감정에 매몰되지 않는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똑똑한 여우들은 부정적인 감정이 자신에게 득이 될 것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불평하거나 짜증내는 대신 항상 긍정적이고 밝은 태도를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완벽하게 감정을 조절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남들 앞에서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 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자신을 더욱 매력적인 존재로 보이게 합니다. 사람들은 긍정적인 에너지에 자연스럽게 이끌리게 마련입니다. 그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좌절하거나 비관하기보다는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괜찮아요. 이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와 같이 스스로를 격려하고 주변에도 긍정적인 기운을 전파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들을 더욱 강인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보이게 합니다. 또한 이들은 타인의 부정적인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남의 불평을 들어주되 그것이 자신의 감정 상태에 영향을 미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자신의 감정적 경계를 지키고 항상 밝고 희망적인 분위기를 유지함으로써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을 밝게 비추는 등대와 같아서 많은 이들이 그들을 찾고 함께하고 싶어하게 만듭니다. 아홉 번째 특징은 과거를 재조명하여 신선한 느낌을 주는 대화 기술입니다. 상대방과의 과거를 단순히 회상하는 것을 넘어, 만약 그때 우리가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때 내가 내 연락을 안 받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와 같이 특정 상황을 재조명하여 신선한 관점과 흥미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이러한 대화 방식은 상대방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거나 자신과의 관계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게 만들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이는 단순히 추억을 되짚는 것을 넘어 관계의 중요성과 특별함을 부각시키는 고도의 대화 기술입니다. 그들은 상대방과의 만남이나 특정 사건을 다시 돌아보며 그 안에 숨겨진 의미나 인연의 특별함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사소한 우연을 정말 운명 같았다고 표현하거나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했던 경험을 그때 내가 아니었으면 정말 힘들었을 거야 라고 언급하며 상대방의 존재 가치를 높여줍니다. 이러한 대화는 상대방에게 자신이 특별한 인연임을 느끼게 하고 관계에 대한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또한 상대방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관점에서 과거를 바라보게 함으로써 자신과의 대화를 더욱 흥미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이들은 과거를 단순히 되짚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통해 현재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지혜로운 대화 전략을 구사합니다. 열 번째이자 마지막 특징은 자신의 가치를 끊임없이 높이는 자기 개발입니다. 순한 척 여우들은 단순히 겉모습만 꾸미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과 능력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독서를 통해 지식을 쌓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자신의 재능을 갈고 닦습니다. 이러한 자기 개발은 그들을 더욱 매력적이고 유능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그들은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될수록 더 많은 기회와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외모 관리에도 소홀히 하지 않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매력은 내면에서 우러나온다는 것을 알기에 인문학적 소양을 넓히거나 전문성을 키우거나 취미 생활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는 등 다방면으로 자신을 발전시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들의 자신감을 높이고 더 나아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은 늘 배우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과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러한 자기 개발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장에 그치지 않고 그들이 속한 관계와 사회생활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들의 빛나는 모습은 그 어떤 말보다도 강력하게 그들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은 그들을 더욱 매력적인 순한 척 여우로 만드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순한 척 여우처럼 숨기는 똑똑한 사람들은 단순히 계산적이거나 교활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인간 심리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자신과 타인의 관계를 지혜롭게 이끌어가는 능력을 지닌 이들입니다. 칭찬을 적재적소에 활용하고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구사하며 밀고 당기기 전략을 펼치고 신비감을 능숙하게 유지하며 능숙한 척 연기를 하고 때로는 나쁜 여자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한 미래에 대한 이야기로 설렘을 유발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매몰되지 않으며 과거를 재조명하는 통찰력 있는 대화 기술을 활용하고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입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그들을 더욱 매력적이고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이들의 행동을 통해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어떻게 하면 더 지혜롭고 현명하게 자신을 표현하고 타인과 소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특징들을 무분별하게 따라하는 것보다는 자신만의 강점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조화롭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타인을 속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을 모두 존중하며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달빛 채널 구독자 여러분, 이 영상에서 다룬 순한 척, 여우처럼 숨기는 똑똑한 사람들의 특징들을 잘 이해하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분명 여러분은 더욱 자신감 있고 매력적인 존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로운 접근 방식을 통해 여러분은 사회생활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관계에서도 큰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작은 깨달음과 큰 용기를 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더욱 빛나는 삶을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항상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을 밝히는 존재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에 힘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댓글은 언제나 달빛 철학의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지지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 지혜로운 통찰들을 여러분의 일상에 적용하여 더욱 풍요로운 관계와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